약간 그런 건가 보다. 그 케팔은 진짜 말 그대로 시집인 거지. 아, 근데 방송에서 이런 얘기해도 되나? X가! 나머지 따까리들은 언제든 교체될 수 있지만 본인은 절대 교체 안 되는. 눈 똑바로 안 떠? 어? 예? 아,
어서 다낭 씨를 도와주자.
다낭씨를 도와주죠. 어, 뭔가 억제당하는 기분인 것 같은데? 자, 엠포리어스 탈출하기? 아니, 탈출하는 게 목적이 된 거야, 이제? 진짜 양심도 뭣도 없다, 얘들.
분께 전해드리고 싶군요.
어, 뭐야! 아니, 아니. 이 기계 소리가 하도 비슷해가지고 리고스인 줄 알았어.
스크롤
누구냐? 몰라서.
진정하세요.
닥쳐, 닥쳐.
오랜만입니다. 은하열차 무명.
아, 스시 구하러 왔구나!
제때 도착해 그 검은 옷을 입은 자가 두 분에게 해를 더 끼치는 건 막을 수 있겠군요.
구하러 와줬구나! 아니, 이 새끼! 에.
에르테시아 두 분이 계신 엠포리어스는 데이터와 기억물질로 이루어진 세계이자 한 에이언즈의 실험장입니다.
어, 잠깐만. 어, 절멸대군이 탄생할 거라고? 아, 여기서 엠포리어스에서? 그러면 그런 녀석인가 보네?
절멸 대군이 일으키려는 재앙이 나부의 스텔라론 위기보다 지식의 에이언즈이기 때문이죠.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잠깐만. 목표와 지식이다. 어, 이거 리고스 얘기 아니야? 리고스가 지식에 이제 한테 뭐 시선을 받았다. 라떼는 뭐 이런 얘기 했잖아. 그니까 그 리고스가 뭔가 꾸미고 있는 거 아니야? 리고스가 최종 흑막 아님? 이게 한 에이언즈의 실험장이면 실험체도 있어야 되고 실험을 도와줄 이제 조수 그런 게 이제 리고스 아닐까?
마지막으로 첫째, 이오스, 라르, 시아키아 모든 일의 원흉일지도 모릅니다.
그니까 리고스가 내가 봤을 때 조수 같은 거야. 그러니까 대학원생인 거지, 내가 봤을 때. 아니, 리고스가 진짜 뭐가 있음. 나올 때부터 수상했어. 어, 뭐야? 어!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 몇 버전 만이야 이게.
내가 잠든 건가? 아, 어지러워. 방금까지 히메코 언니와 다른 사람들 아! 생각났어! 개척자가 이곳에 대해 말했던 것 같은데? 내가 설마 무슨 이상한 운명의 길에 오른 건 아니겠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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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삼칠이 이격이라 이거는. 와, 미쳤다.
내가 무슨 엄청난 일을 했나? 최근에 퐁퐁한테 억지로 옷을 몇 벌 바꿔달라고 한 거랑 웰트 아저씨의 어깨 마사지기를 몰래 몇 번 빌렸은 게 다인데.
삼칠이 삼칠이 이격이라고 하는 게 맞을까? 삼칠이 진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까?
아, 설마 아하임이야?
어?
환락의 길에 오르는 게 이렇게 쉽다고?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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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아가고 그 깊은 곳.
환락이라고? 진짜 환락이야? 이제 환락 운명의 길이 나오는 거야?
누, 누구야?
여태까지 환락 운명의 길은 없었잖아.
놀래키지 마! 앞으로 가.
뭐야, 뭐야. 존나 재밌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님들 저 쌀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되지?
속지 마.
어, 뭐야. 이게 도대체 누가 유도를 하는 건지 감이 안 오네.
마치 세븐스, 따라와. 우리와 함께
일단 기억 애들은 삼칠이가 기억을 찾는 걸 방해하고 있는데
과거로 돌아가. 진정한 너를 되찾는 거야.
진짜 환락이 얘를 부르고 있는 건가?
너무 빨리 달리잖아. 조금만 기다려줘.
존나 빨리 달려야지.
그렇...
뭐야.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뭔가 온다. 드-, 어, 뭐.
겨우 따라왔네.
붕기야! 이거, 예? 아사, 저게 키레네였어?
그, 괜찮아?
아니, 키레네였다고?
어, 눈에 힘이 없어서 그래.
아니, 키레네였다고? 잠깐만, 그러면은 키레네 말이 무조건 맞는데? 그럼 제, 절대 쟤네를 따라가선 안 되는 거임.
나는 키레네라고 해.
와.
과거의 물결이라는 뜻이야. 기억하기 좋은 이름이지. 안 그래? 어?
과거의 물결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냥 존나 이쁘다는 뜻 아니야?
자세히 보니까 너는 나랑 조금 닮은 것 같은데?
아니, 핑뚜끼리 만났음.
그러게. 너도! 게다가 우리는 모두 활기차고 아름답고 낙천적인 청춘 소녀잖아.
아니, 자기 입으로요?
그런 말.
와, 청춘 소녀래, 미친.
나는 이 텅 빈 곳에서 혼자 아주 오래 있었고 너무 오래 있...
뭐지?
하지만 하나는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지.
뭔데?
그 문의 뒤에는 절대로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심...
저 문으로 들어가면 최악의 경우에 그들의 장기말이 돼서 다시는 자신의 운명을 통제할 수 없을지도 몰라.
증거가 있어야 믿지, 근데.
저 문 뒤에 뭐가 있... 어느 쪽이 진실인지 전혀 모르겠어. 하지만 내 앞에 나타나서 이렇게까지 날 말렸으니 너를 더 믿게 되네.
아니, 삼칠이 근데 이거 이래서는 솔직히 너무 빡통 같은데, 얘가. 아니, 자기, 자기를 믿어야지 왜 이렇게 휘둘려, 얘가.
키레네, 혹시 어떻게 해야 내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지 그거야 쉬워. 그냥 뒤로 돌아서 한 걸음씩 이곳을 걸어나가면 돼.
어, 뭐야. 삼칠이가 지금
그 여자아이를 믿지 마.
뭐야, 잠깐만.
문을 넘어서 기억의 정원을 도와. 너희는 모두 기억의 아이니까.
아, 근데 돌아가는 게,
하지만 그 길이야말로 집으로 가는 방향이라는 걸 믿어야 해.
근데 여러분, 이게 생각을 해봐야 돼. 삼칠이는 지금 군인이야. 우리 복무신조 있잖아. 개척신조. 어? 정의를 구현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약간 트럼프 이전의 미국 그런 느낌인 거지. 이 개척, 은하열차 얘네들은 진짜 이전의 미국처럼 뭔가 정의를 수호하는 그런 역할이란 말이야. 그래서 다 같이 정한 목적지잖아, 엠포리어스는. 근데 키레네 말 듣고 엠포리어스에 그냥 안 들어가 버린다? 이거는 솔직히 탈영병이지 않나. 탈영병 아니야 이거? 탈영 행동인데 이거는?
고마워, 키레네. 이제 결정했어.
가야지.
나는 이 문을 지나서 엠포리어스로 갈 거야.
반드시 가야지. 까 하고 가야지.
왜? 걱정 마. 너를 의심한 게 아니니까.
탈영병이 아니거든.
그냥 나에게 있어 유일하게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은
그지? 열차애들이 있는 곳이거든.
동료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이야.
아! 이 새끼 너, 너 대가리가 아주, 아, 역시 이, 역시 삼칠이는 어?
나 두 친구가 이미 먼저 출발했는데 그 둘은 있을걸?
그래, 대가리 꽃밭은 아니었다. 좋아요. 키레네, 어?
감사하고
이 세상에 불가능한 일은 없다. 어? 가능성이 영 퍼센트인 일은 절대 벌어질 수 없지만 가능성이 영에 수렴하는 일은 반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어딘가에서는.
구나. 너한테도 목숨보다 더 중요해. <laughs> 정말 듣기만 해도 이 몸에 가슴이 뛰네.
그래, 이 새끼야. 빨리요. 예, 탈영병으로 만들라 그래, 애를.
마치 세븐스, 그게 네 결정이라면 내가 응원해줄게. 그럼 출발한다.
근데 뭐 키레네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말리진 않는데? 그 정도는 아닌데? 뭐야? 왜, 왜 서?
우리 앞으로 또 만날 수 있을까?
왜 서요, 왜 서?
<laughs> 누가 알겠어? 날 걱정해줄 필요는 없어. 나는 여기에 너무 오래 있어서 상상 속의 친구랑 대화하는 게 익숙해졌으니까.
어, 그럼 안 되지 않아? <laughs> 아니, 그럼 안 되지 않아? 존나, 존나.
응, 그럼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 백설공주 그 독방에서 <laughs> 박수치는 짤 그거 생각나는데? 저는 동물들이랑 얘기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어서 가봐, 마치 세븐스. 너희가 낭만적인 이야기를 써내려가길 바랄게.
기도 그러나 케팔의 반신에게 있어 실현을 통과할 가능성은 영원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뭐야?
구세의 실현은 신의 직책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어, 시진핑
세계를 다시 만들고 세계를 짊어지는 것, 쓰러지지 않는 이상 영원히 끝나지 않습니다.
핑이네.
그렇습니다. 재창기 의식은 순식간에 완료할 수 있는 의식이 아니라 기나긴 고통의 여정입니다. 다른 반신들의 희생의 여정이 이 세계에서 끝 내세가 올 때까지 검은 물결이 세상을 짊어진 자와 그의 어깨 위에 놓인 모든 걸 전부 집어삼킬 때까지 말이죠.
약간 그런 건가 보다. 그 케팔은 진짜 말 그대로 시집인 거지. 아 근데 방송에서 이런 얘기해도 되나? 까! 나머지 따까리들은 언제든 교체될 수 있지만 본인은 절대 교체 안 되는.
저 사람은
저 사람은 미미? 미미야. 어 존나 이뻐 미친. 잠깐만. 어, 아, 아, 저 미친 여우년 저
아, 이렇게 급하게 달려오면 그네가 놀라서 흔들리고.
너였구나.
역시 너였네.
왜 그래? 뭘?
응, 별거 아니야. 어? 머리에 왜 낙엽이 묻어있는 거야?
어, 따, 따, 따! 아, 씨발, 파이논 꺼져.
설마
안녕, 나는 스텔라론 헌터야.
좋아요. 오늘 그녀는 스텔라론 헌터야.
스타하트 헌터라고? 누구의 마음을 노리려는 거야? 응?
아, 못 지려. 어, 미치겠네?
왜 또?
이 새끼 뭐야? 씨발, 누구세요?
어쩌면 나도 레라미처럼 미궁의 요정일지도 모르지.
레라미? 레라미? 잠깐만, 레라미? 이거거든요? 얘가 레라미. 훌륭한 코드인데? 진짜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거의 뭐 저기 뭐야 뭐냐 저기 그 있잖아요. 진짜 맨 마지막 엔딩이 나올 것 같은 그런 화음인데? 레라미? 개쩐다 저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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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내가 핑크 미미인 줄 알았다고 말하니까 그런 도도라미는 없대. 아니 그 그런 그니까 라미는 없대. 핑크 미미 핑크색은 없대. 그렇다는 거는 키레네가 미미인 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진짜 너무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저번부터 계속 느끼고 있는 건데 그런 느낌이지 않, 않나?
바꿔라 얘.
내가 쓰는 대로? 이거 뭐야?
아, 내 심을 대신 보관해주셨다니 감심이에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키레네 거라고? 그 내가 쓰는 대로가 그거잖아요. 그 이제 내가 쓰는 대로잖아, 그지? 어쨌든 그 책 있잖아. 그거 근데 미미가 줬단 말이야. 근데 그게 키레네 카드책이래. 그럼 키레네는 미미일 수밖에 없다.
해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기꺼.
방금 그 수많은 기억의 주인이자 지금 이 순간 소용돌이에 발을 들인 또 다른 손님! 자신을 불태워 재가 된 불을 훔친 자입니다!
또 다른 적임자. 뭐야? 근데 기계라서.
결국 네 뜻대로 된 것 같군. 원흉.
아, 얘가 원형이야?
몸을 불태우는 불쏘시개가 되어 내 새 세력을 위해
아니, 저, 저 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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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레네 거래, 키레네 거. 야, 이거, 이 무기 키레네 거래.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슨 소리야? 왼손인가? 어쨌든 거기 들고 있는 게 키레네 그, 그거잖아. 그 마법소녀 그 봉 그 있잖아.
시작하지.
아까 있는 그거. 씨발, 뭔가 했네. 일단, 야, 뭔 턴이 이렇게 많냐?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어? 야, 이게 뭔 일이야?
끝을 내야겠군! 네 시신으로 여명을 불태워라!
아니, 선생님, 원컵 났는데? 잠깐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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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파이논이다! 얼굴이!
이럴 수가...
아니, 뭐야, 이거. 파이논, 파이논이네! 파이논이네!
파멸의 태양이 쌍을 이루었다. 그것이 네 피와 분노를 들끓게 하여라. 오직 한 사람만이 기적을 보게 될 테니 그것이 운명이다.
얘 파이논이잖아.
너여야 해.
어, 뭐야. 너여야 해? 내가 아니라?
왜 분노가 운명을 불태우게 하지 않아?
이거 키레네 그 봉이잖아. 마법봉.
카오스.
얘 뭐야? 갑자기 얘를 왜 보여줘? 아, 잠깐만. 아이, 존나 정보가 너무 많음.
마침내 엠포리어스 당신도 그 에이언즈의 눈길을 받았으니 일전에 말했던 그 섹터 역시 같은 에이언즈의 눈길 아래에서 새롭게 태어난 것처럼요.
안 죽었네. 어, 뭐야. 파멸인가? 나도 파멸의 눈을 받았다 이런 건가?
맞습니다. 연극이 시작될 때 제가 언급했었죠. 에이언즈의 기지, 엠포리어스라는 영혼의 땅은 그 섹터의 외롭고 긴 연산이자
누스의 연산이 아니네. 누스의 영역이 아니야.
자신을 버린 신에 대한 끝없는 분노입니다.
그러네. 그래서 지식이 엮였다고 한 거였어.
당신 말처럼 엠포리어스는 실험 이고 그 속에 있는 우린 정해진 궤도에 따라 별의 시선을 받는 결말로 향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는 건 엠포리어스의 눈길을 주는 에이언즈가 한 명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후리. 리고스 빡쳤다.
이런, 그렇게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인가요? 아니면 제가 답을 맞힌 건가요? 사실 이 세계는 진작 다른 에이언즈의 시선 속에 있었던 거죠?
이미 후리 안에 있었음. 그런 건가?
응, 그러니 어렸을 때 꿨던 그 꿈에 희망을 걸어보는 수밖에. 그 꿈에 나타난 오로닉스 뒤에 있던 신에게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이제 세월이 바로 그 에이언즈가 엠포리어스를 기록한 페이지라는 걸 확신할 수 있어. 그것이 사라지고 마음 깊이 새긴 모든 것이 별하늘에서 사라진다면 그 에이언즈는 분명 이곳으로 눈길을 돌릴 거야. 그럼 난 달콤한 꿈에 빠져 이 세계의 구석으로 사라진 채 조용히 다음 페이지가
그럼 난 계속 나아가겠어. 앞길의 어둠뿐이라도 난 나를 불태우며 길을 밝힐 거야.
어?
불씨를 검은 물결의 양분이 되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그것들을 담는 용기가 돼서 재창기가 오는 걸 막을게.
어?
이 육신을 전부 불태워야 할지라도 내가 소멸하지 않는 한 불을 쫓는 여정은 끝나지 않을 거야.
개 미친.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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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니까, 리고스의 목적은 엠포리어스를 계속 이제 윤회시켜가지고, 그 파멸한테 이제 모든 그, 발생한 모든 에너지를 준다, 이런 거잖아. 근데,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키레네랑 파이논이 재창기를 이루기 전, 지금 이 시점에서, 그걸 이제 깨달았으니까, 이제 알려줬으니까, 리고스가. 그래서 파이논이 자기 몸이 부서질 걸 알고도, 불씨가 최소한 파멸, 이제 아가리에는 안 들어가게 하겠다. 그래서 얘가 검은 망토가 된 거고, 그랬기 때문에 자기가 죽었을 때야말로 자기보다 더 세고 더 강하게 이제 이상을 실현시켜줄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엠포리어스에 나타났다는 거니까.
세월과 고세의 사명을
아, 그러니까 검은 망토는
그럼 안녕, 카오스라나.
아,
전 간주를 파멸이 이곳에서 합을 이뤄낸 것을 보았습니다.
카오스라나? 카스라나! 잠깐만! 카스라나잖아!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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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그, 검은 물결의 그 힘이 다 이제 방출이 되는 건가? 자기가 그, 그릇인데 그릇이 지금 부서진 거잖아.
그날이 오길 기다릴게. 계속 기다릴 거야. 언젠가는 누군가와 그 영혼의 젖히는 페이지를 펼쳐 전에 없던 결말을 써내려갈 테니까.
와, 씨. 미쳤는데? 개 미쳤는데?
그건
어, 씨.
이전과는 다른 운명적인 이야기일 거야.
아, 미친 거 아니냐?
그렇게 지.
아, 씨발. 오, 씨발. 어. 아, 씨. 오, 씨. 이게 뭐야? 뭐, 뭐야, 이거? 어디야?
준비됐나? 나누크!
아!
너에게 파멸을 갖다 주마!
야! 어! 으, 씨발! 에이온즈 원래 눈만 마주쳐도 미친다며. 아니! 어, 뭐야. 노- 노래 뭐야, 노래 뭐야, 노래 뭐야. 오! 옷 좀 그만 벗었으면 좋겠긴 한데. 뭐야, 뭐야. 아, 미친. 어! 제피로야? 제 제피로 같은데?
오, 씨! 예? 어, 뭐야? 설림! 설려버림! 뭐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다고? 뭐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야지! 팔이 없는데? 날개도 없고 한쪽이? 어 뭐야, 날개 잘라! 지 날개를 지가 잘랐는데? 어! 뭐야? 어? 어! 씨발! 미친! 아니 미친! 나누쿤 또 왜 그걸 그냥 처먹고만 있어? 에이온즈는 뭘까 도대체? 아니 이렇게 가는 거야?
내 소원? 내 소원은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야.
뭐 소원이 없다는 거잖아.
만약 이룰 수 없다면 <laughs> 그 소원들을 내일로 보낼래.
그 소원들을 내일로 보낼래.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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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